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가 되면은 벌써 캐나다 온지 8주. 대략 두 달이 돼 갑니다. 아, 뭐한 것도 없는데 벌써 8주가 지나가 버렸습니다. 6분의 1이 지나갔는데 지금 풀타임으로 하는 일도 없고 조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제 입장에서는 더 다른 일을 또 구하고 싶은데 잘안 되네요. 여기 자체가 조금 작아가지고 마을이 그렇습니다. 오늘 아, 이 동영상을 켠 이유는 안개가 미쳤어요. 눈그 미스트에 나오는 그 것처럼 가시거리가 엄청 짧습니다. 짧아졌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레쥬메를 돌리러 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에 레쥬메 돌렸을 때가 거의 한한달 전, 한오주 5주 전, 오주 5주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영어 실력이 얼마나 늘었나 아니면은 리스닝 실력이 얼마나 상승했나 그거를 조금 더 평가하고 일도 다른 일도 찾아야 되기 때문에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따 봬요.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레쥬메를 돌리러 가고 있는데 제가 인디드에서 레쥬메를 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인터뷰 볼수 있는 시간을 물어봤었어요 그래서 다시 메시지를 보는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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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메시지를 보냈는데 연락이 없는 거예요 거의 8일 10일 10일이 넘게 아 그래서 지금 그쪽을 그냥 가보고 있습니다 가서 그냥 매니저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연락 안올것 같은데 한번더 가서 없다고 하면은 그냥 끝난 거고 안 뽑혔으면 이제 한번 인터뷰라도 보고 싶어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그 후에 뭐 다른 데한두 곳? 두곳 정도 그 근처에 있는 음식점이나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 I want to ask something. Mm -hmm. So I'm looking for a job. Okay. Yeah, so I watched the Indie. Oh, okay. A uh, so few, few weeks ago, the, this restaurant was hired, the Barnstein Oh, Okay. So I applied that. Okay. So the, uh, this restaurant was the uh, send of message to me. Oh. Uh, they want to the, uh, meet interview. you? Yeah. Oh, yeah, yeah. okay. This so, uh, is the next step. Okay. So, uh, by the chance, I, I passed away this Oh, long. to see. So, uh, yeah. I don't, so the I, owner, the boss isn't in right now. She's not here. But yeah. So who were you talking to? Jana? Uh, I, or I, Carly? I, I, I didn't know. They, they oh, just okay. send a message. Okay. Uh, they want to discuss the next event. Oh, so okay. They, what I can do is I'll take down your name. And then I'll let them know that you stopped by to give you a... Uh, Give you a call back. <laughs> I gave uh, my legend. Oh, sure, yeah. That's perfect. And then they'll be able to call you back. Just, uh, <laughs> I wonder if they're still hiring something. I, you, you didn't know? No, I'm, I'm not too sure, but I know like over Christmas and stuff, they do need more staff. Oh, okay. so, uh, uh, yeah, yeah, yeah. Because yeah. <laughs> it gets so busy, right? Yeah, right. Mm -hmm. Perfect.

근데 진짜 영어가 잘안 되네요. 너무 제가 방금 그 영상을 봤는데 너무 버벅거려요. 더 열심히 연습을 해야겠다는 거를 느꼈고. 이거 그래도 나름 여기 걸어오면서 준비한 거거든요. 준비한 건데 유창하게잘안 되네요. 그런 거고. 완전 로컬이더라고요. 당황했지만 좀 친절한, 친절하신 이제 서버분이 제 얘기를 천천히 아주 잘 들어줘가지고 좋았습니다. 팁줄 번. 무튼 그런 거고. 지금 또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으로 이제 거기 센터그몰 같은 게 있는데 그쪽에 한번 가보려고요. 오늘 뭐내 주면 네다 써야죠. 일단 좀 이따 뵙겠습니다. 열심히 걸어가야 됩니다. 안녕. I want some the, the, uh, hot American small size. Yeah. Did you want any room? Yes, just yeah. here. May I have your name? My name is Ku. Yep. Yep. Perfect. Would you like your ice Yeah. Here you are. Thank you. Hello. 저는 지금 레쥬메 두개를 돌리고 도서관에 왔습니다 아 레쥬메 돌리는 거는 항상 너무너무 떨려요 들어가기 전에 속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네. 카페에다가 하나 일단은 더 냈고 근데 네. 그 카페에는 매니저가 없다고 해가지고 일단 레쥬메만 내고 왔습니다 도서관 왔으니까 공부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 운동 가는 중이고 길에오시면 진짜 안개가 심해요 안개가 미쳤어 길 가다가 차에 치일 수 있을까봐 무서워서 헤드랜턴 지금 쓰고 지금 운동 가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안개가 미쳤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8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레주메를 또어제 이어서 또 돌리러 가고 있습니다 그, 지금은, 화이트락 해변 근처에 있는 카페에 어제 공고가 올라왔길래, 온라인으로도 또 지원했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서 또 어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랜만에 여기 화이트락 비치를 왔는데, 어, 상당히 예뻐요. 오늘은 날씨까지 좋아가지고, 저를 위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계속, 이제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하면서, 인터뷰? 아니면은 자기 어필? 하는 거 예전에는 준비를 안 하고 그냥 갔는데 뽑히겠지라는 생각으로 근데 안 뽑혀요 안 뽑혀가지고 자기 PR을 많이 해야 될것 같아서 몇개 그냥 조금 얘기를 준비하면서 그냥 중얼중얼 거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 는잘 모르겠는데 이따 영상으로 한번 다시 담아보겠습니다 강아지도 저를 응원해 주네요 다 오겠습니다 안녕아 진짜 긴장이 돼가지고 거기에서 조금 더 지금 연습 좀 하고 들어가려고 피어에 왔습니다 항상 레쥬메 돌리기 드랍하기 전 무섭네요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아 조금만 더 연습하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쥬메를 돌리러 갔는데 망했습니다 매니저가 없대요 그래서 메일 없어가지고 못 돌린 거고 아못준거 드랍 안한 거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언제 오냐 고 내일 온다고 해가지고 내일 다시 내주메 돌려 보려고요 한 30분 정도 근데 들어갈까 계속 고민했었는데 아 결국엔 없네요 아쉽다 내일 더 열심히 더 많이 연습해서 하면 되겠죠 뭐 일단은 이 근처에 한번더 돌릴 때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안녕. have yeah. you ever been to a restaurant before uh, not right. a restaurant just a pub okay, uh, okay. It, so what did I, you do at the pub i was soft yeah sorry Server. Oh. yeah okay so yeah, okay. what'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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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ow long did you work there for? Uh, maybe just two months uh, yeah. Okay. Yeah. okay yeah no problem yeah i don't have anything right now it is our slow season yeah all right so i uh, so was not looking for anyone well right now but if anything pops up we'll give you a call okay thank you Thanks so much yeah you have, have a good day 안녕하세요. 방금 레즈맨을 내려갔었는데, 이제 그 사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이번 주 일단은 금요일부터 일 한번 해보자고. 응, 금요일 5시에 한번 나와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지금 얼떨결에 일을 구하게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뭐 가릴 처지가 아니어가지고, 뭐 앞이든, 그 서버든, 디쉬워셔든, 뭐 쿡이든 다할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주 다행히도 너뭐 어떨 때는 뭐 뒤에서 할수 있고, 앞에서 할수 있고, 얘기를 하면서 뽑혔습니다. 열댓결에 뽑혔습니다. 일단은 파트타임으로 준다고 하는 거고, 나중에 가서 더 괜찮아지면, 일을 더 오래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도서관으로 공부하러 가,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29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어제 못 갔던 여기 와이트라 근처에 하이어링을 하고 있는데, 매니저가 매니저 있는지 물어봤어요. 근데 매니저가 오늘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그때 레주면안 주고 그냥 오늘 온다고 한 거고 그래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원래 오늘 일하는 날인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사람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그 제가 그냥 일찍 퇴근한다고 한 거고 그냥 짧게 일했습니다. 저는 그 일을 하고 있을 때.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아, 이거를 내가 이 풀타임을 일해야 되나? 아니면은 사람이 필요 없다고 하는데, 내가 그냥 그만, 내가 안 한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잠깐 이제 생각을 했죠. 항상 이제 그 인생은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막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 오늘 매니저 여기 내가 지원한 데 나온다고 하니까 오늘이 기회다. 오늘 아니면은 또 내일 가면은 또 아, 뜨뜻 미지근해질 수도 있고 뭐또 매니저 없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그냥 바로 매니저한테 야 그냥 내가 오늘 <laughs> 일찍 갈게 일찍 퇴근할게 하고서는 빨리 집 와가지고 준비하고 와이트라 그 가고 있는 겁니다 매니저한테 어필어필 하러 좋은 경험이다 생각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행복한 게 아니거든요 행복하기 때문에 아니 돈을 쫓지 않기 때문에 행복하다

I'm manager. Ah, your manager <laughs> yes. yeah, yeah thank you hello I'm looking for a job now okay. so uh, actually I watched the uh, the this restaurant was posted in for in hiring in India. Yeah. so uh, well actually I applied that but okay. I want to appeal yeah. to you yeah, of course. <laughs> that's why I came here okay. so can I give a my management okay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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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it say your availability on there as well? Yeah. Yeah. Over here. Okay. Perfect. Thank you very much. Yeah. Uh, so I can work in Monday and okay. Sunday. Okay. Yeah. That's, I actually I work in now okay. and the people Okay. Yeah. Cool. So and I was working cafe. Oh wow! Okay. Three years. Yeah. Oh, I cool. do barista yeah. and make a beverage okay. and serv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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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aughs> and okay. cash. 와, 엄청 기네요. 아무튼 뭐 기차 가는데 얘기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레즈메를 돌리고 왔고 제가 준비한 멘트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멘트는 이제 잘 했는데 레즈메 줘도 되냐 이렇게 물어보고 아, 된다고 해서 줬죠 근데 뭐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 다른 사람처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그냥 계속 얘기를 해야 되니까 이게 조금 민망한 거예요 계속 오케이 어 쿨, 어썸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다른 거를 어필하기가 상당히 이제 민망해지네 뭔가 그런 상황이 이제 펼쳐져 가지고 나뭐 여기 집 근처에 산다 어 혹시 급박하게 부르면 나올 수 있다 막 이런 것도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계속 오케이 아야 고막 이러면서 이제 끊어버리니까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냥 너무 민망해서 빨리 나오고 싶어서 그냥 그러고 나왔네요 아 나오고 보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 좀 아쉽긴 하네요 그래요 아뭐 어쩔 수 없죠 돌린 건 돌린 거고 와 끊이질 않네 끊이질 않아. 오 이제 끝이다. 안녕. 이야. 예쁘다. 이 어, 거의 한 3분? 4분? 4분 정도 이렇게 지나간 거같은데 대박 아 안녕하세요 그 갑자기 매니저가 연락 와가지고 일할수 있냐고 물어봐서 최대한 빨리 갈게 이랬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오케이 하고 끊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 약간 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했다. 나는 좀 그런 게 있었습니다. 어, 레즈메도 돌렸고 음, 만났고 매니저도 만났고 거기 매니저 만나서 레즈메 돌렸고 우연히 또그 기차 가는 지나가는 것도 봤고 또다 끝나니까 갑자기 연락 와가지고 또 혹시 일할 수 있어? 해서 사실 돈 벌러 갑니다. <laughs> 개꿀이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